에듀알앤디.
안녕하세요. 통통 교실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 알 선생님입니다. 통통 교실 친구들 사진이에요. 혹시 우리 친구들의 공통점을 찾는다면 모두가 한복을 입고 있어요. 한가위 추석을 맞이하여 이렇게 멋진 한복을 입고 있답니다. 음력 팔월 십오일은 우리나라 전통 한가위로 가을의 한가운데 달이라는 뜻을 지니고 있는 명절입니다. 그럼 한가위 추석과 관련된 그림 자료를 살펴볼까요? 이번에는 아이들과 통통 교실에서 준비한 활동지를 활용해 볼 거예요. 내가 입었던 한복을 그려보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겠네요. 달 나라에 있는 토끼를 상상하여 그려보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겠네요. 이건 어떻게 활동할까요? 점선을 따라 접어준 뒤 오리기 활동을 해주세요. 양 끝을 서로 붙여주니 진짜 강강술래를 하고 있네요. 옛말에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늘 한가위 같아라 라는 말처럼 올 추석도 풍성한 명절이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에듀알앤디.